경남과 부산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진행됐거나 진행되고 있는 굵직한 개발 사업들. 이들 개발 사업이 추진되던 과정에서 거짓되거나 부실한 자료가 활용됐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한국환경생태기술연구소, 부산에 위치한 이종 환경영향평가 업체입니다. 오래전부터 맹꽁이 보호와 관련해 언론에 노출되어 온 이 업체는 주로 일종 환경영향평가 업체로부터 대행을 받아 환경영향평가 생태 분야 조사 보고서를 제출해오는 일을 해왔는데요. 지난 2022년 낙동강 유역환경청의 수사 의뢰를 받은 경찰이 이 업체를 조사한 결과 이 중대한 위법 행위가 무더기로 확인됐습니다. 2016년부터 2020년까지 환경영향평가 보고서 일부를 허위 작성했다는 사실인데요. 이 적발된 거짓 보고서는 무려 130개에 달합니다. 네, 오늘은 이 돈 때문에 환경과 직업윤리관을 저버린 한 조사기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전에 일단 환경영향평가가 뭔지부터 알고 가야겠네요. 환경영향평가란 이 개발로 인한 무분별한 환경 파괴를 막고자 법으로 마련된 제도입니다. 최근 전국 곳곳에 지어진 파크 골프장이 환경영향평가를 받지 않고 지어지면서 원상 복구되는 사례도 있었는데요. 그만큼 환경영향평가는 이 개발 사업을 진행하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중요한 절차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환경생태기술연구소는 이 환경영향평가서의 일부 기초 자료가 되는 생태조사를 담당해 왔는데요. 그렇다면 이 연구소는 환경영향평가에서 어떤 내용을 거짓으로 작성했을까요? 네, 내용은 간단합니다. 이 다수가 가야 하는 현장에 한 명의 연구원만 보내 짧은 시간 조사한 후 이 조사표에는 동행하지 않은 다른 연구원의 이름까지 적어 이 다수의 연구원이 착실하게 조사한 척 보고서를 제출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연구원 인원에 비해 월등히 많은 사업을 받아 수행하면서 돈을 벌어왔던 거죠. 이 틈틈이 보도되는 이 공무원들의 허위 초과 근무와 비슷한 느낌인데요. 이 업체의 업무는 생태 환경 보전과 밀접하게 관련돼 있기에 그 무게가 더 커 보입니다. 그러면 130개 사례 중 몇 개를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소는 2018년 경남 창녕 대하 자연재해 위험지구 개선사업 환경영향평가서의 자연생태 분야 작성을 대행받았습니다. 제출된 평가서에는 6월 6일 오후 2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연구원 A씨와 B씨가 조사를 진행했다고 명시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두 연구원은 현장 조사에 참여하지 않았고 연구소 소장 A씨의 지시에 따라 거짓 조사표를 작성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연구소는 대충 일한 걸 들키지 않기 위해 현장에 간 것을 증빙하는 하이패스 영수증의 시간을 임의로 수정하는 치밀함을 보였고요. 네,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사례도 하나 보겠습니다. 이 현재 조사표를 종합하면 한 연구원은 2017년 9월 13일 창원의 한 건설사업 현장 조사를 오후 2시 15분부터 3시 41분까지 진행했고요. 같은 날 울산 남구에서 또 다른 현장 조사를 오후 3시 31분부터 4시 26분까지 진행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원은 2019년 11월 26일 부산 기장군의 한 개발사업 현장 조사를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4시 58분까지, 같은 날 경남 산청군에 위치한 한 정비사업 현장 조사를 오후 2시 10분부터 오후 5시 31분까지 진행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130건의 환경영향평가 보고서에 이 부실한 거짓 조사 내용을 적으면서 발생한 피해는 어느 정도일까요? 사실 이 부분은 어느 누구도 알기 어렵습니다. 위법 사실이 밝혀졌지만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 대부분 개발 사업이 공사에 들어갔거나 마무리가 됐거든요. 평가 당시 현장이 어떤 생태 환경을 가지고 있었는지 제대로 파악되지 않았기에 어떤 것들이 개발로 인해 사라졌는지도 알 수 없는 겁니다. 이 사건은 결국 대법원까지 갔습니다. 다뤄진 위반 행위는 환경영향평가법과 위계공무집행방해죄. 지금까지 다뤘던 내용이 환경영향평가법이고요. 이렇게 거짓 작성된 평가서로 담당 공무원을 속여 공무집행을 방해했다는 주장이 위계공무집행방해죄입니다. 환경영향평가법을 위반할 경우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고요. 위계로 공무집행을 방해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환경생태기술연구소 소장과 이의 연구소 직원들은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요? 판사는 양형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적은 인원으로 더 많은 용역 업무를 수행하기 위함이었고 환경영향평가의 부실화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그 죄책이 가볍지 않다. 특히 연구소 소장은 장기간에 걸쳐 적극 지시해 그 재질이 좋지 않다고 봤습니다. 그러면서 내려진 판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소 소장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연구원 2명은 벌금 400만 원, 다른 연구원 1명 벌금 200만 원, 법인인 한국환경생태기술연구소는 벌금 1,000만 원. 1심 법원은 두 개 제목 중 환경영향평가법 위반만 인정하고 위계공무집행방해죄는 인정하지 않았는데요. 위계공무집행방해죄에 대해서는 공무원의 감시, 단속 의무가 있기에 이들이 위계로 공무집행을 방해하진 않았다며 무죄로 판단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한 건도 아닌 130건의 보고서를 장기간 의도적으로 거짓 제출한 상황임에도 연구소 소장이 집행유예를 받은 것에 대해 의문을 표할 것 같은데요. 이 검사는 형량이 가볍다고 항소를 했지만 2심과 3심 모두 최종적으로 이를 받아들이진 않았습니다. 현재 한국환경생태기술연구소가 관여한 개발 사업 중 착공하지 않은 사업은 거제 남부관광단지 조성사업이 있습니다. 이 사업은 현재 착공까지 사업 승인 절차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 지역 환경단체들의 사업 취소 목소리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번 사건을 가볍게 보면 한 조사업체의 업무 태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영향평가가 무분별한 자연개발을 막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라면 이 비위가 일찍이 발견됐을 때 당시 연구소가 진행 중이던 다른 환경영향평가는 멈추고 재검토해야 하지 않았냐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끝으로 한국환경생태기술연구소 근황을 전하면요. 이 재판이 진행 중이던 지난 2022년 이 자진 폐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돈 때문에 환경보호와 직업윤리관을 저버린 한 조사기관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상 경남신문 김용락 기자였습니다.